사실 다른 분들께서는 직접 만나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근데 우리는 못 만나는 게 당연한 거니까 거기에서 안타깝다, 뭐 아쉽다라는 감정보단 그나마 이렇게라도 만날 수 있으니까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었거든요. 저는 지금 교환학생 같은 건 아예 폐지되고 있는데 그런 것보다는 이렇게라도 서로 얼굴을 보고 서로의 문화를 알아가는 거였으니까 나쁘진 않았다고 생각해요.
줌을 통해서 어느 정도는 친해질 수 있지만 실제 만나는 것만큼 친해질 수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아쉬웠는데 실제로 해보니까 제가 지금 졸업생이라서 얼마 전에 이렇게 자소 그 이력서나 이런 걸 쓰는데 일본 친구가 일본어 이력서 쓰는 거 첨삭해주고 그랬거든요. 그런 식으로 뭐 요번 달에도 같이 그 줌 미팅을 하기로 했고 사적으로도 이런 식으로 되게 친해질 수 있어서 깊이 친해질 수 있어서 그거 정말 좋았고요.
본인들은 그 판을 기회를 만드는 역할만 하고 그 나머지 소통하고 서로 친밀감을 쌓아가고 더 깊은 대화까지 나아가는 거는 저희가 해야 될 몫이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저희 재단 내부에서도 이렇게 대외 활동을 온라인으로 전환을 해서 한 경우가 많지 않았기 때문에 과연 얼마나 많은 학생들이 참여를 해줄까, 지원을 해줄까 해서 그게 가장 우선 먼저 걱정이 되었는데,
コリアンファンデーションの皆さんとの協力と信頼関係がこれまでやはり長年続けてあったなということと、それがまさにその信頼関係がこのような形でですね、交流を途絶えることなく、無事に成功裏に開催できたということで、何よりも嬉しく思いますし、ほっとしました。
그룹으로 짜여져서 거의 근 한 달 동안 서로를 알고 이렇게 계속 이야기를 하고 국적이나 장소 상관없이 친구를 만든다라는 느낌이 굉장히 커서 온라인이라는 가장 큰 장점이 아무래도 이제 장소, 시간 뭐 이런 거에 구애 없이 서로랑 소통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참가자들이 그런 부분들에 대한 이해도가 저희보다 훨씬 높아서 잘 활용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좀 더 재밌고 학생들에게 의미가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지 않았나.
한일 국제교류의 수료식 때문에 이렇게 수료증을 받으러 왔어요.
하고 귀여운 언니 사랑해. 그럼 사랑.
못 만났지만 이렇게라도 교류할 수 있어서 정말 반갑고 다행이야.
직접 만나기를 기대하고 있어요. 또 만나요.
자기 나라보다 한국에 더 관심이 많은 거?
방구석에서 만날 수 있었던 게 제일 좋았어요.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정말 앞머리만 감은 상태로 이렇게 줌을 켜가지고 안녕 이러는 거. <laughs>
서로 약간 사이가 좋아지기를 약간 기원하면서 약간 일본에서
친근하게 미코와 친구들이라는 팀명으로 다가가면 좋을 것 같아서.
일본의 비타민
C 한일 교류에 열심히 이슈 캠페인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했습니다.
私たちは 오케이. 준비 안 했어요. 봐라가 또 저희가 이제 뭐 사투리로서 봐봐라, 이 봐라, 밑에 밑에 일본어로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앞으로 하게 될 퍼포먼스 그런 실력을 여러분들이 한번 봐보세요. 봐라 이런 느낌으로 저희가 일본과 한국의 좋은 의미를 섞었다. 그런 의미로 저희 앞으로 행보를 좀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 같이 拍手 박수 한번 주세요.
はるはるっていうのは韓国語でなんか一日一日みたいな。
チーム名はタピオカと申します。
요즘같이 어려운 시기에 우리는 약간 아름다운 것이 필요하지 않겠어요?
집에서 직접 만나는 것이 아니라 집에서 이렇게 소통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집, 영어로 홈.
과연 언어가 다른데 국적이 다르고 언어가 다르고 뭐 공간이 다른데 될까? 라고 했는데 생각보다 그 팀플레이를 하면서 너무 많이 친해진 거예요. 그게 이렇게 하면서 아, 친해질 수 있구나, 그게 되게 신기했고.
한국에 있고 일본에 있기 때문에 서로 나라의 사례와 서로 나라 종사자들의 인터뷰를 할 시간이 있었고 기회가 충분했습니다. 덕분에 저는 일본 상황이 어떤지 인사이트를 얻고 일본 친구들은 한국 상황이 어떤지 인사이트를 얻고요. 이거는 뭐 온라인 교류가 아니었으면 거의 하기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私もね、どれが一番良かったって選べないですね。もう全部、 <laughs> それなりに全部良かったと思います。中には日韓の料理を比較したりですとか、中には、お互いの、大学の状況をですね、レポートし合ったりですとか、あともちろん今後に未来に向けてさまざまな自分たちがどういうことをやっていくのか、本当にさまざまなジャンルの素晴らしい発表が相次ぎまして、もうこれっていうの全部印象に残ってますね。全部良かったと思います。
뭐 스펙 이런 게 아니더라도 그냥 경험에서 되게 좋은 활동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그런 점에서는 굉장히 좀 보람찼다? 이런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아요.
ぜひともたくさんいろんな話をしてほしいな。
って思うとのと同時に、よく東京のみならず、福岡とか、大阪とか、そういった日本の素晴らしいところも味わってほしいなって思いました。もちろん私も、来年あたりに聞きたいなって、インチョンあたりとか、いろんな島とかも巡ってみたいなって思うんで、その時にはまたぜひともいろいろと一緒にいろんなところを回ってみたいなって思います。
이번에 이런 활동을 통해서 일본 친구랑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 일본어가 그래 직접 얘기를 하니까 생각보다 재밌는 거구나. 약간 그런 걸 느껴갖고 일본에 대한 관심도 그렇고 일본어에 대한 관심도 약간 더 생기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直接会えたらいいのになっていうふうに思う部分は、あったんですけど、でもこう全体的にオンラインだったにもかかわらず、すごく仲も深まって楽しめたんじゃないかなっていうふうに思います。なんかこうオンラインだからできたこととかもたくさんあったと思いますし、あとはスタッフの方がすごくこういろいろ工夫していただいて、こう日本の観光地だったりとか、韓国の歴史的なこう観光地とかも中継で見たりすることができて、すごく本当に充実したプログラムだったなというふうに思っています。
저희 세대는 뭔가 뒤처지고 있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게 조금 불안감이 드는 와중에 이런 기회라도 열리면 되게 소중하고 뭔가 조금 더 사회를 체험해보고 싶은 마음이 크기 때문에 저희는 기회 하나하나가 소중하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떨어져 있어도 우린 하나다.
결점을 뛰어넘는 협력을 합시다.
지금 할 수 있는 관리를 해나가자.
今は辛くても未来のために Please stay at home.
네, 그럼 모두 건강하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